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요즘 선보고 다니면서 느끼는 여자분들의 문제점을 올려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나이는 삼십 대 중후반의 부산 사람입니다. 요새 선보러 다니면 흔히 인터넷에 떠도는 퐁퐁이나 꼴페미들은 일단 표면적으로는 거의 없습니다. 남자가 무조건 집이 있고 차가 있어야 한다느니 연봉 일억은 돼야 한다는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문제점은 여자들이 양보가 없이 자기 마음대로만 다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어, 위에서 여자들이 뭐 이상한 조건을 이야기 안 한다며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약간 다른 문제입니다. 저런 큰 문제가 아니라 데이트를 할 때 진짜 소소한 것까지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경우가 많아요. 식사 메뉴, 놀러갈 장소, 시간, 날짜, 일정 등등등 절대로 양보 안 하려는 여자들이 많아졌어요. 그건 너도 양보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것도 아닙니다. 제가 양보해서 여자가 원하는 거를 열 번 중에 여덟 번을 맞춰줬으면 두 번 정도는 제가 원하는 걸 해줘야죠. 그런데 요즘은 열 번이면 열 번 모두 자기가 원하는 장소, 가게를 가려고 듭니다. 시간도 제가 그 일정에 맞추기 힘들다고 하는데도 계속 우겨대는 경우도 많았고요. 오히려 비용 문제는 반반 혹은 육 대 사나 칠 대 삼 정도 하려는 여자들이 대부분이에요. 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갑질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상대 쪽에서 계속 만나보자고 하면서도 저럽니다. 예전에는 돈을 가지고 저런 스펙을 그러니까 남자한테 요구했다면 어, 요즘은 네가 나한테 맞춰라 하는 게 패시브가 된 느낌이에요. 제가 이십 대처럼 어린 시절이었다면 여자에 미쳐서 무조건 여자에게 다 맞춰주려고 했을 건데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부터는 내가 회사에서도 남을 비위 맞추며 사는데 연애조차 여자의 비위를 맞추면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만나기가 싫어져요. 어, 결혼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보시는 거잖아요. 음, 비용을 무조건 남자가 내게 하거나 뭐 신혼집을 해와야 된다 이런 말을 대놓고 하는 여자는 어, 이제는 거의 없다. 하지만 다른 측면, 데이트를 할 때 모든 뭐 동선, 일정, 장소 이런 거를 여자 쪽에 백 퍼센트 입맛을 맞춰줘야 되고 여자들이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한다. 음, 반대로 생각하면 여자 입장에서 어, 나도 이제 데이트 비용을 어느 정도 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상 심리로 더 이제 내가 원하는 코스로 갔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행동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즘에 워낙에 그러니까 인스타를 다들 하잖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이제 인스타에서 보던 고급 레스토랑, 뭐 분위기 좋은 카페가 새로 생겼다. 그런 게 이제 피드에 자주 뜨고 또 인플루언서들이 올리고 이런 걸 보다 보면, 저도 인스타를 보다 보면 뭐 부산에 사는 것도 아닌데 부산 맛집이나 뭐 새로 생긴 카페, 전망 좋은 그런 것들이 가끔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부산에 이제 사는 분들이라면 가보고 싶었던 데가 분명히 있었을 거고, 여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혼자 가거나 친구랑 가는 것보다 어, 소개팅이라는 맞선이라는 건수가 있을 때 이제 겸사겸사 가보고 싶다, 이렇게 이제 동선을 짜는 경우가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참 자기 중심적이긴 하죠. 그리고 가서 식사하거나 이제 커피 마시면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찍고 인스타에 올리고, 인스타에 그냥 음식 사진이나 풍경 사진만 올리면 뭐 맞선을 보러 간 건지 친구랑 간 건지는 이제 그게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런 식으로 또 포스팅을 하고, 아마 이런 패턴으로 맞선 자리나 소개팅을 활용하는 여자분들이 어, 많을 것 같다. 이게 여자 입장에서는 선도 보고 어, 내가 가고 싶었던 분위기 좋은 맛집이나 카페에도 가보는 건데, 남자 입장에서는 사실 내가 원했던 데도 아니고 남자도 나름대로 뭐 근처에 찾아봤는데 그거는 다 거절하고 여자가 아예 지정을 해주고, 남자 입장에서는 계속 이렇게 일방적으로 맞춰주고 따라가 줘야 되는 식으로만 소개팅 맞선이 이어진다면 당연히 뭐 피곤하고 짜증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남자분도 뭐 한두 번 여자한테 맞춰줬다고 해서 이렇게 불만을 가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한두 번이 아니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만나봐도 여전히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트를 잡으려는 여자분들이 있었을 거고, 맞선이니까 꽤 많은 분들을 만나봤을 거 아니에요? 열 명 여자 중에 뭐 과반수 이상이 이런 식이다. 이렇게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계속 경험을 하다 보니까 지금 좀 질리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부터 내가 회사에서도 남 비위 맞추며 사는데 연애도 여자 비위 맞추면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만나기가 싫어져요. 남자나 여자나 다 마찬가지인 게 어, 내가 직장생활, 사회생활에서 치열하게 살고 내가 을의 입장으로 살거나 또 싫은 소리 들으면서 참고 사는데, 연애라는 게 정말 기분 좋고 힐링이 돼야 되는데 연애마저도 내가 거래처 무슨 클라이언트 모시듯이 아니면 상사 입맛에 맞춰서 회식 장소 고르듯이 어, 그런 느낌이 든다 했을 때는 그 여자분이 예쁘고 뭐 능력이 좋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남자 입장에서 마음이 팍 식어버릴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여자 입장에서는 그게 하나의 테스트이겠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전적으로 다 맞춰주는 남자여야만 연애할 가치가 있고 결혼할 만한 사람으로 생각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건데요. 어쨌든 자기 중심적이고 어, 어느 정도 이기적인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면서 좋은 사람을 찾는다. 어, 나에게 헌신하는 사람을 찾는다. 음, 그게 요즘 세상에는 쉽지가 않다. 그렇게 계속 나이가 들어가는 여자분들도 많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소개팅 선 시장에서 계속 이런 어, 충돌, 그러니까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 삼십 대 남녀가 만났을 때 서로서로 배려하고 상대방에게 반반 맞춰주려는 그런 노력이 상호 있지 않으면요. 어, 관계가 시작되더라도 그게 오래 가지는 못하고 결혼까지 가는 것도 힘들다. 결혼하고 싶은 여자 또 결혼하고 싶은 남자는 어, 나를 위해서 배려해 줄 줄 알고 어, 내가 힘들까봐 불편할까봐 먼저 생각해 줄 줄 아는 사람이어야 결혼까지 가는 거지. 밖에서 사회생활하고 돈 버는 것도 힘든데 연애할 때, 데이트할 때도 어, 일방적으로 맞춰줘야 되는 관계다. 그거는 뭐 돈을 반반 내더라도 어, 오래 갈 수는 없는 관계이다. 삼십 대 남자 입장에서는요. 돈을 내가 조금 더 쓰는 것보다요. 이런 식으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어, 밀당을 하는 것 같다. 갑질을 하는 것 같다. 피곤함을 느낀다. 이거에서 훨씬 더 이 마음이 그러니까 초반에 팍 식어버리는 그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어, 여자분들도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내가 돈을 좀 같이 낸다고 해서 남자가 맞춰주기를 바란다. 이게 당연한 거다. 이거를 통과하지 못하면 나는 이제 이 남자를 만날 수 없다. 그런 이제 기조로 밀고 나가다 보면요. 결국에는 나만 아는 남자가 없고 어, 나조차 그냥 계속 나이가 들면서 진짜 노처녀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